저희 영화는 만약 사고가 나면 그 어떤 재난보다 피해가 심각하고 치명적인 원전 재난을 다룬 영화입니다. 캐스팅하고 촬영하는데 또 한 십팔 개월이 정도 걸렸고 사 년을 꽉 채우는데,
특별한 무슨 우주 공간이 아니라 저희가 살고 있는 공간이고 실생활과 밀접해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공부하고 조사하고 그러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
큰 영화였어요. 뭐 러프 스케치부터 완성된 컨셉 아트까지 한 팔백 장 정도 나온 것 같고요. 저희가 세트에서 일 대일로 제작할 수 있는 약 한 오천 평 정도 되는 원자력 발전소를 일 대일로 지었고요. 토목공사부터 시작을 해서 완성할 때까지 거의 한 사 개월이 걸렸고요.
과연 이런 방대한 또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어떻게 찍으시려고 그러지? 저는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.
출연하는 배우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제작에 참여한 각 분야의 스태프들이 어느 분 하나 탑이 아니신 분이 없을 정도로 짱짱한 분들이 모여 계셨는데 그들의 갖고 있는 능력을 어떻게 잘 조화롭게 만들어내느냐가 제일 고민이었고 결과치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상황을 순천적으로 바꾸면서 강원도 일대를 거의 다 돌았던 것 같고요. 원자력 발전소, 부산의 격리수용소, 강원도 고성의 올천리, 모든 게 저한테는 새로운 경험이었고 아마 미지의 세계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이 영화를 찍기 위해서 전국을 다 다닌 것 같아요. 제주도만 빼고 다 다니면서 그 여건에 맞는 세트장을 찾아다니면서 사실적이고 규모감이 확보가 돼야 되고 그걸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죠. 저희는 시설들을 다 세트로 짓거나 다 씨지로 구현을 해야 되고, 원자력 발전소라는 게 시설이 거대해요. 안에 시설들은 또 복잡하고, 저희는 전국적으로 피난 상황, 재난 상황 이런 것들이 벌어지니까 고속도로가 통째로 막히고 거리가 차량들로 막히고 이런 것들을 씨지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구현을 하려니까 씨지 작업이 어마어마하죠.
전체 이제 씨지 분량이 한 육십 퍼센트를 넘는 굉장히 많은 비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한국에서는 이런 식의 영화들이 많이 없었고요. 시각적인 측면이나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도전이 되는 새로운 어떤 영역의 어떤 한 분야로서 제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이런 이야기를 다루는 영화가 우리나라에서 개봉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모든 거? 모든 거에 자신 있어요. <laughs> 보시면 전혀 후회하시지 않으실 자신 있는 영화로 판도라 나온 것 같습니다.